미안해. 뿡댕아, 내가 이기도록 노력할게. 나 머리 쓴다, 지금부터. 아니, 이 사람 사기쳐요! 아니, 이 사람 사기쳐요, 님들아. 아니! 아니!
아, 괜히 한 번 걸었네.
아니, 이거 진짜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사, 이거 너무 사기야! 아, 이거 개사기잖아요. 아니야, 이거 추억 아니야, 얘들아!
킥 쓰는데요.
아니, 야추에 핵이 있나? 아, 제발 안 돼요. 저도 야추 나오게 해주세요.
정도면 저쪽은 두 번이나 하는데.
제발, 제발, 제발! <laughs> 이건 아니지!
진짜로 이 정도 야게 못하면
쓰레기 게임! 이건 개쓰레기 게임이야. 이건 개쓰레기 게임이야. 미안해. 미안. 나 지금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어, 얘들아. 물론 점수 백이십삼 대 오십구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. <laughs> 아니야, 얘들아. 아니, 날 믿어줘. 나 진짜 이긴다니까? 이번엔 이겨, 이번엔.
감사.
긴장해라. 너 지면 형순이 되는 거야.
가자. <gasps> 개 미친 게임! 보셨습니까? 야추는 낭만이라 하지 않았습니까, 제가? 예? 제가 야추는 낭만이라 했죠.
타비님 잠실 단독 콘서트 잘 봤습니다.
이게 바로 낭만입니다.
앞으로도 화이팅.
<laughs> 얘들아! 진정해, 진정. 지랄.
잘 지내지.
지랄. 제발. 아, 제발 안 돼요. 아, 이건 아니잖아요. 아, 제발. 풀하, 제발. 풀하, 제발! 아! 제발 안 돼요. 제발 안 돼요. 제발 안 돼요. 제발 안 돼요. 제발 풀하 한 번만 주세요. 아!
이게 정타비다.
자강두천.
망했죠? 이미 망했죠? 정타비가 이겼죠? 느껴. 외쳐 정타비. <laughs> 쟤 운다, 쟤 울어. 야, 쟤 우냐? 야, 쟤 우냐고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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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우냐? 쟤 우냐? 야, 우냐? 야, 우냐? 너도 네가 이길 줄 알았지? 야, 야, 우냐고! 야, 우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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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냐? <laughs> 보셨습니까? 이게 접니다. 하, 참 곤란하네요.